자, 안녕하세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바로 벨코즈, 바로 괴생 벨코즈인데요. 이게 진짜 괴생 벨코즈가 마법들 중에 뭐 그냥 진짜 밸런스가 잘 맞는 덱이라고 하셔도 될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초반 여눈을 먹었고요. 직스 여눈 빌드업하기 진짜 좋은 기물과 템이죠. 자, 지금 당장 직스 연운을 쓰고 있으니까 악동 쪽을 사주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고요. 자, 일단 또 아이템 먹어줍니다. 야소 이렐리아? 요거, 올라프를 사보죠. 군단이 있으니까. 자, 하지만 직스 이성 이러면은 직스로 빌드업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차라리 요런 거 그냥 다 필요 없거든요, 아래 애들. 그래서 여기서 뭐 안 뜨면 이거 정리하죠, 그냥. 자, 이러면은 이제 뽀삐도 이성작 각이 나오고, 일단 지금 주문술사를 섞어주면 굉장히 좋겠죠. 일단 요렇게 빌드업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뽀삐가 1성이죠. 다음 라운드까지 3렙으로 한 번 더 보내볼 거예요. 이게 왜 3렙을 한 번 더 보내냐면 75% 확률로 1코짜리가 뜨기 때문에 다음 턴에 뜰 거라고 믿습니다. 롤체에서 피관리 가장 잘 되는 이제 방법이 앞라인 이성 하나, 뒷라인 딜러 하나, 요렇게 일단 찍고 진행하는 게 피관리가 좋거든요. 자, 일단 여기서는 연운 쪽이니까 그래도 지팡이 쪽 딜템 먼저 먹어오고, 뽀삐 떴죠. 만약에 레벨업 눌러서 4렙을 찍은 상태였다면 진짜 안 떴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넣을 게 딱히 애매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좀 더 단단한 세주아니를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거 복원 지금 당장 주죠. 그래도 메이지 쪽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일단 복원 주고, 지금은 벨코즈 쪽으로 100% 보고 있는 건 아닙니다. 저게 블루가 되거나 쇼진이 되거나 그 차이에서 또 나뉠 수 있겠고요. 나중에 어떤 게 먼저 잘 뜨냐에 따라서 또 바뀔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앞라인 이성, 뒷라인 이성, 핵심 애들만 이렇게 이성장만 해주시고 템을 주시고 빌드업 하시면은 피관리가 무조건 잘 돼요. 자, 여기서는 레오나도 사주시고, 지금은 그래도 시너지 없는 것보다 이기사를 넣어주는 게 무조건 좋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레벨업 눌러주시고, 지금은 이제 뭐 누누 같은 게 빨리 떠준다면 괴생명체까지 넣어줄 생각도 할 겁니다. 자, 지금 덱 밸런스 보세요. 벌써부터 너무나 안정적이죠. 지금 저 뽀삐가 죽어서 악동이 되어서 나온 거긴 한데 너무나 안정적이죠. 괴생명체도 지금 당장 이겨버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무조건 여눈 쪽이나 대검 쪽을 먹고 쇼진이나 블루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큰 목표였는데 일단 둘 다 못 먹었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운 상황. 누누 떴고, 일단 요거는 가고일을 줄 건데 일단 그래도 이성이 뽀삐한테 주는 게 가장 효율이 좋고, 지금은 기사보다 이게 왜 좀 더 괜찮아 보이죠?
이게 괴생명체 템이 없더라도 그냥 그 나와서 CC기 한번 걸어주고 탱커 해주는 그 역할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뭐 6렙 정도 때 넣죠. 자, 그리고 지금 연운 하나밖에 없어서 스킬 굴리는 텀이 좀 길잖아요. 그래가지고 빠르게 블루나 쇼진 둘 중에 하나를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이겨줬고요. 자, 브랜드 좋습니다. 그리고 자이라도 떠줬는데 지금 직스가 이성이라 웬만하면 바꾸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5연승을 할 것 같죠? 이거는 그리고 세주아니가 지금 당장 필요 없기 때문에 팔고 이자를 봐줄 건데, 만약에 졌다면 레오나 한 마리 더 팔고 이자 봐줬을 것 같습니다. 자, 노틸 떴죠? 다음 6렙 때 무조건 기사를 넣을 건데 레오나 2성을 넣느냐 노틸 1성을 넣느냐. 근데 레오나 2성이면 레오나 2성 넣을 것 같은데 둘 다 1성이면 저는 노틸을 넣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사주고 마무리. 이렇게 지금 당장 쓸 시너지와 다음 레벨에 들어갈 시너지 아니고서는 다 팔고 이자를 봐주는 게 좋아요. 자, 대검 이러면 쇼진 될 확률이 높고요. 누누 이러면 레오나를 팔죠. 자, 여기서 그리고 피가 100이고 5연승이기 때문에 바로 레벨업 해주시고 1등도 지금 6렙을 찍었죠. 지금 근데 제가 지금 밸런스가 너무나 좋아서 그냥 무조건 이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쇼진까지 주면 스킬도 자주 굴리기 때문에 더 잘 이겨주겠죠. 자, 지금 보세요. 얼마나 덱 밸런스가 너무 완벽해, 그죠? 벌써부터 뭐 앞라인 이성 가고일에 메인 딜러 이성 쇼진 뭐 복원에 괴생명체까지 있고 CC기 완벽하고 눈으로 고정피해 한번 깔끔하게 주면 그것도 완벽하고 밸런스가 진짜 좋죠. 먹어. 못 먹어. 와, 미쳤다. 요건 진짜 무조건 피관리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누누 이성이 붙어서 그냥 차라리 누누한테 템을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이게 말이 이악동이지 이악동 시너지가 그렇게 크게 공속을 증가시켜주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악동 겨우 10%예요. 10%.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냥 차라리 싸움꾼으로 바꾸고 군단 올려주고 요렇게 해주는 게 조금 더 피관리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왜 아이번 이성이죠? 데이지 체력 싫어해요. 지금 타이밍에 저 체력 왜 이렇게 높아 보이지? 평소에는 되게 낮아 보였는데 지금 타이밍에 이성 데이지 들고 오니까 체력이 미쳤는데요? 와, 요거는 진짜 3-2인데 좀 너무하지 않았나. 자, 여기서 세주아니 사주시고 뭐 기원자도 일단 하나 사보고 일단 진행해볼 거고요. 자, 이번 상대 바루스 이성 구인수 정손. 저분도 나름 세다면 세신 분인데 제가 이기죠. 자, 그리고 지금은 1등이라 남는 템이 거의 없죠. 그래도 지금 주문술사 뭐 AP 마법딜 쪽 생각 중이니까 여는 쪽을 먹어주는 게 나중 템 선택할 때 좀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세주아니 이성, 칼리 이성 알아서 잘 붙어주는데요. 일단 요것도 사보고 나중에 벨코즈가 빨리 뜬다면 저 럭스랑 신드라 쓸 확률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지금 저걸 팔고 이자가 나온다면 저는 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당장 쓰지 않는 애들은 팔아서 이자를 봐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누누 이성을 쓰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고정 피해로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까다로운 탱커 앞쪽에 놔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저 이 가고일이라도 고정 피해로 데미지를 주죠. 하지만 때려주는 딜러가 없어서 다시 피흡하겠네요. 자, 하지만 결국에 잡아주죠. 일단 좋습니다. 자, 요렇게 떠줬어요. 지금 먹으면 좋은 거 우르프 천사의 지팡이 아니면 천공의 대검, 인피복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는 솔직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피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복원도 데미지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누누가 이성이라서 앞라인 까다로운 적 앞쪽에 놔주는 게 좋아요. 탱템 잔뜩 들고 있는 친구. 자, 그리고 이번 드레이븐이 템이 너무 좋아서 조금 힘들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남았다면 치명타 뻥. 자, 아펠리오스를 써도 되긴 해, 저 템으로. 근데 그래도 최애템은 아니라서 좀 쓰기가 꺼려지죠. 지금은 제가 쇼진 인피 복원을 만든 순간 조합은 딱 정해졌어요. 벨코즈, 카르마, 뭐 티모, 뭐 딩거 요정도? 요정도로 정해졌습니다. 자, 신드라 일단 레벨업하고 그냥 넣어도 되겠는데요, 그죠? 그래서 일단 넣어주시고 요거는 다시 이제 블루를 줄 건데 블루를 브랜드한테, 왜냐면 주문술사기 때문에 주문술사는 스킬을 많이 쓸수록 강해집니다. 그럼 브랜드가 스킬을 계속 날려주면 직스 데미지가 세진다는 소리예요. 자, 근데 상대 자이라템이 좀 살벌한 게 찬란한 거학이 초중반 데미지가 진짜 세거든요. 오케이, 일단 지는 모습. 그리고 보통 지금 타이밍에 이성작이 잘 안되고 조금 피관리가 안 됐으면 7렙 reroll 돌려주는데 저는 피관리가 잘 되고 이성작도 잘 돼서 그냥 8레벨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지팡이 쪽을 먼저 먹어주죠. 자, 그리고 제가 방금 진 건 제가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상대방이 세서 진 겁니다. 일단 잘 이겨주고요. 이렇게 피관리 잘 되고 이성작 잘 됐을 때는 7렙 reroll보단 8렙 reroll 해서 5코짜리 확률도 같이 보면서 돌리는 게 좋겠죠. 자, 벨코즈가 진짜 빨리 떠졌죠. 근데 지금 벨코즈를 올리는 것도 더 좋은 게 템이 좋고 스킬만 빨리 써준다면 이게 훨씬 좋습니다. 직스는 단일딜인데 벨코즈는 배치만 잘 신경 써주면 광역딜이죠. 그래가지고 무조건 벨코즈 1성이라도 앞라인이 든든하고 암살자같이 날라오는 애들만 없다면 무조건 벨코즈로 쓰는 게 더 좋아요. 자, 이번 상대 메인딜러 바루스 쪽으로 배치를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스킬만 날려준다면 일단 다 녹여. 인피복원 어때요? 벨코즈가 확실히 더 좋죠?
자, 또 날려주면 끝. 이래서 빌드업 구간에 뭐 5, 6, 7렙 때 벨코즈가 빨리 떠주면 일성이라도 템이 좋다? 무조건 쓰세요. 자, 그리고 템이 이렇게 남았는데, 아, 저는 볼베 먹고 싶었거든요. 뺏겨가지고 그냥 뭐 이온 충격기 하나? 이온 충격기는 피들 주고 괴생명체한테도 넣어주죠. 아우 뭐야, 벨코즈가 잘 뜨는데요? 이거 지금 레벨업하고 돌려서 망령 쪽 찾아보죠. 자, 카르마도 일단 사고, 자, reroll. 피들 떴다. 이러면 피들을 일단 올리고, 자, 이거 렐도 사죠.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된.
누누 삼성도 봐주고, reroll. 비에고 필요 없죠. 누누? 일단 여기까지. 요거 렐로 올리죠. 아, 못 올렸네. 그리고 이온 충격기 줄게요. 그리고 지금 템이 쇼진 하나만 있죠. 그래가지고 평타 한 대를 더 때려야 돼. 근데 만약에 기원자를 섞는다? 평타 한 대 딜 때리고 궁 씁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카르마 넣어줄 생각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졌죠? 자, 일단 여기서 reroll 더 돌려서 벨코즈나 뭐 아이번, 나왔네? 이러면 이걸로 바꾸고, 지금 벨코즈를 쓰고 있기 때문에 배치를 계속 잘 봐야 됩니다. 왼쪽 오른쪽 비율을 좀 봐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 카르마 올리는 게 좀 더 좋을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바꿔주면 이기원자 되고, 왼쪽이었으니까 오른쪽으로 촥. 자, 이러면 왼쪽을 만났죠. 아주 좋아요. 배치 너무 좋다. 지금 이쁘게 잘 긁겠죠? 자, 띵. 어때요? 날리기만 하면 다 죽어. 근데 용발이라 좀 단단하긴 하다. 자, 하지만 두 번째 나이스. 이거는 럭스 팔고 렐 사보죠.
전투를 거쳐.
티모? 일단 벨코즈도 나왔고 피들도 나왔고, 요거 티모로 쓰고 싶긴 하거든요. 그래도 지금 물리딜이 좀 많아, AP보다. 그래서 럭스를 빼준 것도 있고요. 일단 이러면은 피들도 사야 되는데 일단 요렇게 사죠. 지금 여기 자이라 같은데 빼면은 거의 다 물리딜이거든요. 아래 딘 거 요런 거 빼면은 2명 정도 빼고 다 물리딜이라서. 뭐야, 기병대? 자, 피들스틱. 일단 누누도 떠줬는데요. 요거는 요거 팔고 사죠. 그리고 기병대는 일단 다음 턴 뒤집개가 무기고에서 뜰 수도 있기 때문에 한 턴만 더 보고 다음 턴에 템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누누 주겠죠. 자, 그리고 지금 배치는 그냥 왼쪽에 있다가 상대방들이 왼쪽으로 다 피하겠죠. 그러면 그래서 오른쪽으로 옮겨줍니다. 피했죠, 이분. 자, 이제 피했으니까 맞아야겠죠. 자, 궁 날려. 원콤이 안 나 이게? 솔직히 원콤 날 줄 알았는데 이템이면 원콤이 안 나네요. 그래도 두 번째 때 원콤 나이스.
자, 일단 무기고는 안 떠줬고요. 상대방들 일단 배치 다시 봅니다. 오른쪽 배치였던 분들이 좀 많네요. 그죠? 요것도 좀 무섭고, 자이라가 스킬 먼저 쓰겠죠 저건? 그리고 요건 자이라가 스킬을 먼저 쓸 확률이 높으니까 약간 왼쪽에 희생양들을 두고 한 세 번째 열에 벨코즈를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로 갔다가 다 오른쪽으로 옮기는 것 같죠? 요쪽으로. 그리고 기병대도 줍니다. 자, 벨코즈 날려. 가운데로 날려. 좋아. 나쁘지 않아. 자, 위치 좋아졌어. 한 번만 더 날려줘. 요거 이겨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상대 피읍 없다. 날려. 아. 기병대. <laughs> 기병대 괴수 좋은데요? 자, 여기서도 살 건 없고요. 지금 누누 삼성을 빨리 찍고 싶은데 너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원래 볼베 같은 거 떠주면 이제 저 세주아니랑 바꿔주고, 원래 기원자는 티모 대신에 아이번을 써주기도 합니다. 일단 지금은 티모를 쓰는 거는 물리 피해가 좀 많아. 공속 저하를 시켜주면 좋은 친구들이 많아서 티모를 써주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망령은 섞어주면 좋다 생각해서 일단 섞어줍니다. 이게 피들이 망령이 없으면 궁을 써도 금방 죽거든요. 근데 망령이 있으면 죽어서도 궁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궁. <gasps> 이거 CC기 많이 걸린 게 오히려 좋았는데요? 궁 쓰면서 CC기 걸렸으면 이거 못 이겼을 것 같아요. 그죠? 기병 좋아. 자, 여기서 먹고 싶은 거 다 뺏겼습니다. 뭐 밴시, 침장, 뭐 지크 다 뺏겨가지고 저거 <laughs> 라위도 필요 없고요. 먹을 게 요거밖에 없죠. 요거는 지금 당장은 누누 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작이 보이니까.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자, 리롤. 삼성 제발 나와라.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 카르마? 아, 근데 사기원자 쓰기는 또 자리도 애매한데. 일단 오른쪽에 둘게요. 아니 근데 이분은 어떻게 뽑았길래 루시안 이성에 아크샨 이성에 가렌 이성이 있죠? 8렙인데? 좀 잘하시네요. 요거 사지 말죠. 일단 벨코즈로 삼성으로 밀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죠? 오케이, 좋아. 벨3 레엘 이성 좋아. 일단 누누라도 떠줬으면 좋겠는데 나는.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물리딜 4명, 3명? 3명에 자이라 1명이거든요. 이러면 티모를 좀 더 쓰고 싶고, 일단 이번 자이라 배치가 좀 실패했는데, 그리고 지금 그웬이랑 룰루를 가져가고 있잖아요. 저거는 혹시나 자이라 덱만 남았을 때를 대비해서 가져가는 건데, 자이라만 남는다면 뭐 티모 같은 거 빼고 뭐 신비 하나 넣고 뭐 그 자리에 다른 거 하나 또 빼고 룰루를 넣을 생각도 할 거예요.
자, 일단 룰루. 뭐야. 일단 냅둬 볼게요. 아크샨이 잘 뜨네. 자, 이거 reroll 돌려서 삼성작 노려보겠습니다. 자, 상대방 벨코즈 견제가 왜 이렇게 많아? 볼리베어? 요거 팔고 쓰는 게 가장 깔끔해 보이긴 하거든요. 자, 일단 배치 좋아요. 일단 총검은 티모 주죠. 나중에 누누 삼성 되면 그때 자석 제거기로 빼가지고 주는 걸로 할게요. 아, 잠깐만. 궁 한 번만. 아, 지금 누누가 총검이었으면 달랐을까? 아, 어차피 이겼네. 근데 여긴 질 수가 없죠. 있나? 없지. 자, 자이라 살았나요? 아, 자이라가 생각보다 되게 오래 살아서 아이번? 일단 넘길게요. 지금은 벨코즈 삼성 보는 거랑 누누 삼성이 좀 시급한데 누누도 안 떠주고, 그리고 이제 벨코즈의 중요성은 배치인데 배치를 계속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루시안 배치는 좀 따라가준 편이죠. 오른쪽에 궁 날려라 제발. 오른쪽, 오른쪽 제발. 아, 최악인데요? 나이스. 일단 CC기 잘 걸었고요. 궁 한 번만 더. 아, 근데 여긴 진짜 사기쳤어요. 이거 8렙 초반에 가렌 이성, 아크샨 이성, 루시안 이성 다 뽑았습니다. 자, 재난지원금 드디어 먹어주시고 렐 필요 없어. Reroll. 드디어 누누 삼성. 일단 찍어줄게요. 볼리베어? 자, 일단 이번 상대 자이라 덱이에요. 배치 not bad야. 가운데 가렌부터 조준하죠? 자, 조준 잘해 벨코즈야. 날려. 그렇지. 나이스. 와, 진짜 잘 노렸다. 잠시만요. 아, 총검을 지금 줬다면 여기 자이라만 남는다면 티모는 빼버리고 싶거든요. 근데 어차피 루시안 남았으니까 티모 빼도 되겠다 이거. 자, 초밥에서는 지금 라바돈을 먹어왔고요. 계속 돌려주고 있는데 뭐 뜨는 건 없어요. 그래가지고 다 팔고 돌려줬고 볼베 떴죠. 이러면 볼베 이성 찍어주고, 라바돈은 그냥 진짜 탱템이 하나도 안 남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져온 건데 그냥 브랜드를 주고 쓸까요? 그리고 요건 왜 피드를 안 줬냐면 괴생명체에 그냥 이온 충격기를 넣고 싶었습니다. 아, 근데 넣을 필요도 없었네. 그냥 죽네. 자, 여기서도 reroll 돌려볼게요. 이건 티모 빼주고 누누한테 총검이라도 빨리 주죠 그냥. 이거 좀 나중에 해주려고 했는데 그냥 빨리 해서 2등이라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병대랑 이 둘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아까 보니까 혼자 잘 살아남더라고요. 자이라덱 상대로. 루시안 이기는 건 좀 무리 같아서 요거는 그냥 가고일 주고 자이라덱만 저격을 해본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일단 저는 여기만 이기면 2등 할 것 같거든요. 설마 자이라가 루시안을 이기진 않겠죠? 날려. 녹여. 그렇지. 이겼다. 이번엔 총검이라 이기죠. 먹어. 자, 한 번 더 먹어. 한 번 더 먹어. 오케이, 일단 2등까지 왔습니다. 좋아요. 먹어. 여기서 니코 2개 정도를 좀 기대했는데 역시 떠주지는 않네요. 자, 리롤 돌려서 벨3까지만 노려보고 안 뜨겠지만 한번 노려볼게요. 벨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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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3. 자, 지금 저 사람 덱 보세요. 사신비의 3감시자야. 루시안 삼성이 아크샨 이성이 피바라기까지 있고, 일단 최대한 배치는 막 해봤는데 일단 침장 주시고요. 자, 가운데로 이쁘게 날려. 가운데, 그렇지. 어? 이겼는데요? 아, 근데 저 사람 피바 안 넣었다. 지금 저 농락 죽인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여기를 이기는 건 불가능해. 가렌 이성, 가고일 가고일 정손에 아크샨 이성, 구인수 피바 라위, 루시안 삼성, 찬란한 거결 정손 라위예요. 못 이깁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루시안이 삼성이라 진짜 힘들었는데 이성이면 이기지 않았을까 무조건 생각합니다. 근데 또 아크샨 이성 풀템이라 몰랐긴 했겠다. 이성이라도. 그래도 괴생명체 벨코즈는 사기친 사람만 없으면 1등까지 가능할 수 있고 순방도 나름 쉽다 라는 걸 보여준 영상이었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